너무 맛있다, 그지?
아빠, 근데 그거 금 빠진 거 조심해.
응? <clears throat>
아, 네. 금 빠져서 조심해.
아, 그 얘기는 또 왜 하는 거예요? 잼잼이는 아빠 비밀을 얘기하는 게 재밌어요?
네.
잼잼!
네.
오늘은요, 뭘 만들려고 이렇게 우리 모여있는 거죠?
네. 새우버거요.
새우버거요?
네.
햄버거 중에서 뭘 제일 좋아해요?
불고기요.
그래요?
네.
아, 새우버거 좋아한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네.
뭐죠? 아, 새우버거 좋아해가지고 오늘 새우버거 만드는 거잖아요.
네.
그럼 잼잼이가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아빠랑 엄마랑 오늘 이거 알려줄게요.
네.
나중에 배워가지고 잼잼이도 만들어 먹어요.
네.
우리 저기 누구시죠?
왜 누구시죠라고 해요?
소유입니다.
우리 박소율 씨는 무슨 햄버거 제일 좋아하죠?
저는 치킨버거요.
맞아, 엄마 맨날 치킨버거만 먹지. 무슨 브랜드든 무조건 치킨버거만 먹어.
맞아요.
나 새우 좋아하는데?
맞아요. 해류 새우를 좋아하죠.
새우 좋아해? 근데 아빠도 새우버거 제일 좋아해.
저도요.
아빠는 새우버거랑 치즈버거를 제일 좋아해요.
저도요.
그래서 그 새우버거에 원래 치즈가 안 들어있거든요.
네.
오늘은 치즈를 넣을 거예요. 그래서 치즈 새우버거.
치즈 새우버거.
그러니까 잼잼리아의 치즈 새우버거를 만드는 거예요.
네. 네.
잼잼리아.
<laughs>
뭐죠? <laughs> 자, 이제 만들어 볼게요.
네.
이 냉동새우를 해동을 해서 새우를 여기다 놓고 갈 거예요.
어디 가요? <laughs> 네.
조금 있다가 우리 뱃속으로 갈 거예요. 엄청난 라임이죠?
네.
물을 좀 이렇게 탁탁 털어서 잼잼이가 넣어줄래요? 여기다? 넣을 수 있어요?
네.
어우, 잘하네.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 난다.
아, 잘해.
그치? 맛있는 냄새 나지, 해류.
근데 아직은 먹으면 안 돼요.
맞아.
지금 먹으면 안 되지. 자, 이제 이거를
이걸 당기는 거예요.
네?
어떻게 알아요?
이거를 당기면요,
한번. 네.
네.
이게 갈라져요.
네. 그래요? 그럼 아빠 꽉 잡고 있을 테니까 한번 당겨볼래요?
네.
이걸 당기면 돼요.
손 조심하고요. 그렇지.
아!
<laughs>
<laughs> 아! 이렇게 당겼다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놓는 게 아니에요. 계속 잡고 있어야 돼요.
아, 네.
할 수 있어요?
네.
자, 세 번만 해보세요. 하나, 둘, 셋.
옳지. 잘한다.
잘하네요. 엄마도 해보세요.
이게 운동이 돼요. 이렇게.
너무 세게 하면 손 다치는데요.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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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까, 우가, 짜까, 우가, 우가.
<laughs>
뭐 하는 거야?
뭐야?
우자짜까 우자짜까 우자짜까.
와, 된 것 같아요. 자,
저도요. 저도 할래요.
네,
만져볼 수 있어요?
네.
자, 해봐요.
해류도 해봐요.
해보세요. 오, 잘했어요.
옳지.
얘를 자기가 먹고 싶은 크기대로 일단 가져가세요.
네.
엄마도 가져가요.
네.
아, 아니네요. <laughs> 잠깐만요.
왜 그런 거죠?
자, 여기다 다시 놓으세요. 아, 간을 해야 돼요. 간을.
네.
좀 넣어주세요.
자.
저도요.
조금만, 조금만.
네, 조금.
됐어요.
후추.
조금.
됐어.
어우, 너무 많이. 네?
전분이요, 전분.
전분은 많이 나네요.
아니요, 전분도 그냥 적당히 넣으면 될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해보세요.
저도 야, 자, 야.
어우, 잘한다.
원래 새우버거는 네모 모양이지만 우리는 동그랗게 할 거예요. 알겠죠?
네.
자, 밀가루를 일단 먼저 발라야 되겠죠?
네.
아, 맞네요. <laughs> 자, 아, 이거를 얼려야 돼요.
맞아요.
3시간 정도를 얼려야 돼요. 조금 슬픈 소식이긴 한데 3시간 뒤에 다시 만나요.
네.
그러면 잠깐 이거를 냉동실에 넣고 올게요. 기다려요.
네, 네.
네.
잼잼! 어, 뭐야? 벌써 빵을 먹고 있으면 어떡해요?
아.
너무 배고팠어요? 자, 여기 얼려놓은 패티를 가져왔어요. 잼잼 큰일 났어요.
왜요?
아빠 장갑 다 썼대요. 그래서 잼잼이 거 좀 빌려주세요.
네.
자, 한번 해봅시다.
네. <laughs>
밀가루를 먼저 묻히고, 봐보세요.
밀가루요?
밀가루 먼저.
밀가루를 먼저 묻혀요. 그 다음에 잼잼이 하세요.
네, 뭐뭐.
오, 잘해.
오, 근데 너무 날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좀 밀가루 너무 날려요. 이렇게 계란물을 묻힌 다음에 여기다가 빵가루를 이렇게 툭 해서
이거.
네.
그렇지.
이렇게 빵가루를. 그렇지. <laughs> 아, 내가 잼잼이야? 내가 이렇게 하는데 뭘. 그렇지야. 나한테 무슨 아들 대하듯 하시네요. 잼잼 빵가루 이제 해야 되는데요?
어우, 잘한다.
네. 우와.
빵가루 이렇게.
여기 넣어요. 괜찮아? 그 다음에
자, 빵가루 묻혀. 어이구.
그렇지. 그렇게. 어우, 잘 만드네.
잘한다.
엄청 잘 만드는 거 아니에요?
됐다. 됐다.
우와.
맞아, 맞아. 여기다 놓을게요.
네. 왜 밀가루요?
이제 잼잼이가 설명을 해주세요.
밀가루를 이렇게 묻힌 다음 계란을 이렇게
네. 네.
묻힌 다음 이 빵가루를 이렇게 묻히는 거예요.
네. 너무 잘 만드네요. 이거는 뭐예요?
새우버거 패티예요.
어우, 잘 만들었습니다. 아빠 주세요.
됐다.
자, 이제 이거 튀겨야 돼요.
아니요.
됐다, 됐다.
됐어?
온도 됐다. 잠시만요.
왜요?
잼잼 카메라 가져갈게요.
네.
이거 새우버거 패티가 너무 큰데요? 괜찮아요?
네.
와.
자,
와.
네.
이렇게 구워왔습니다.
우와!
자, 요거 이제 잼잼이 패티예요.
이거는 희율이 거.
자, 요 패티.
네.
그리고 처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요, 빵을 뒤집어 보세요.
치킨 같아요. 네.
자, 그리고 마요네즈를 어디에다 뿌릴 건지 결정하세요.
네. 여기요.
그래요? 아빠도 여기다 뿌릴게요.
저도 보여주세요.
자, 잼잼이가 이렇게 뿌려볼래요? 너무 많이 뿌리면은 좀 그러니까요. 조금만 뿌리세요. 와, 됐어요.
와, 이제 엄마.
자, 엄마.
이건 어떤 모양? 아! 너무 많아요.
엄마.
너무 많아요.
그 다음에 이 패티를 얹으세요.
안
엄마 패티 엄청 커.
자, 얹어요.
안 돼요?
그 다음에 새우버거에는 무조건 이 타르타르 소스가 빠지면 새우버거 맛이 안 나요.
와.
네.
이 타르타르 소스를 패티 위에다가 뿌려주세요.
오. 오. 오.
양상추를 얹으세요.
양상추를.
또 양상추를 많이 넣는 게 맛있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자, 치즈를 여기 위에다 얹으세요.
엄마는 너무나는 너무. 네. 네.
자, 그 다음에
네.
네.
케찹을 빵 위쪽에다 뿌리는 거예요.
네.
뿌리세요.
막 귀엽죠?
네.
너무 귀여운데요? 아빠가 이거 해줄게요.
엄마요?
저도요.
뭐 자기 스스로 하트를 그리고 그래.
해줘요. <laughs> 사랑이 많은 사람이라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네.
네.
빵을 올려요.
네.
우와, 이게 바로
희율아, 너무 잘 만들었다.
우와, 새우버거!
희율아, 너무 잘 만들었다.
짠. 엄마도 눌러줘.
응, 고마워.
자, 아빠도 눌러줘요.
잠깐만요.
<laughs>
잠시만요. 이거 예쁘게 찍고 있는데 왜 눌렀어요? 우와, 잼잼! 잼잼 거 엄청 맛있겠다. 엄마 거도 찍어볼까요?
네, 이거 가위가위보. <laughs>
야, 진짜 잘 만들었다, 그치? 잘한다.
쟁구 여러분, 새우버거 다 만들었어요.
박수! 자, 이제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먹어봅시다.
네.
네.
시작.
맛있어.
해야지.
예.
예! 뭐야? 잼잼 맛 어때요?
<laughs> 맛있어요.
그 시켜 먹은 거랑 비교해서 어때요?
이게 더 맛있어요.
헉, 그래요?
네.
어제 진짜 진짜 맛있는데? 우리가 여태까지 만들었던 음식 중에 처음으로 성공한 것 같은데요? 진짜 맛있어?
응.
한 번 더 먹어볼까?
응.
진짜 맛있어. 안에가 새우로 꽉 차있어.
우와.
응.
우와.
응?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짠.
아니, 물론 롯데리아 새우버거도 안에가 꽉 차있지만 패티까지 만들어서 먹으니까 더 맛있네.
응.
너무 맛있다, 그지?
아빠, 근데 그거 금 빠진 거 조심해.
응? <clears throat> 뭐?
그거 금 빠진 거.
뭐가 빠진 거?
아, 네. 금 빠져서 조심해.
아, 그 얘기는 또 왜 하는 거예요? 잼잼, 잼잼이는 아빠 비밀을 얘기하는 게 재밌어요?
네.
와, 진짜 최근에 일까지 폭로했네요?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왜?
아, 근데 뭐가 빠졌나 했더니 원래 감자튀김도 여기다 놓고 콜라도 놓고 그렇게 먹었어야 되는데.
아니, 난 콜라 못 먹어.
<laughs> 잼잼, 방금 말투 아들인 줄 알았어요?
갱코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사랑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물 흐르듯 그렇게 쫙 이렇게 했어요?
안녕.